어, 육천만 원. 육천만 원 가자. 저 개 지키고 있는 거 봐. 둘이야, 저 개 봐. 어, 어머. 야, 너 본다, 이거 가시라.
안녕.
어.
빨리 와. 그럼 지가 들고 와.
네가 들고 가.
어, 이거 안 닦인다. 역시. 뭘 다 뭘 닦 받으려고.
빨리 열심히 해줘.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네? 오늘 잠깐만 이거
옷이 졌잖아 벌써.
어, 다 졌잖아.
어, 저거 타고. 됐나? 혼자지 마. 한 바퀴 천 원이야? 천몇 원씩인데. 지금 보는 거 입원했다. 저쪽에서 입으란 말이야. 내가 입었잖아. 이거 바람이 있어서 집에 하네.
안에 들어갈 테니까 한 찍어줄라 봐. 귀여워 안에 들어가서 자. 놀래라 소다. 진짜 소야 진짜 소. 오늘 진짜 소다 진짜 소. 진짜 소.
아니야. 그럼 그것도 있겠다. 화장실 되지.
어 진짜 똥돼지 있겠다. 우리야.
아이고 불쌍하다.
야, 니들 빨리 와.
안녕.
진짜 괜찮아. 비디오 갖고 가고 비디오 촬영을 해.
아무리 좋냐. 엄마 발도 쓰는 거야.
뭐야?
산산아, 산산바나무?
무화과 비슷하다만.
야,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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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헛소리다.
봐. 괜찮아. 이래, 이래서 보면 사람이 추워서 어째 살아. 그거 좋고. 그게 없네. 날이 그만큼 따뜻하다는 얘기. 집이 따뜻하게. 아, 이런 집이 전부 다.
엄마 정말 서봐. 내가 찍어줄게. 할머니랑 전부 다. 왜 전부 다 앉으라고 앉아. 아빠 할머니도 앉고.
사진 찍기 전부 다 앉아.
사진 찍게. 엄마 빨리 빨리. 같이 이만 찍나? 다 찍어야지.
야, 이거 괜찮다. 이것도 찍자.
여기는요, 머리 아픈 사람도 들어왔다 가면은 머리가 맑아져요.
그러면 손대 좀.
자문 잡고.
아이, 됐어.
언니 빨리 와서 찍어봐봐. 내 이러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지 물 나오는데?
비켜유라. 그냥 나와.
저기 저것도 사람이 아니지.
예, 사람 아니에요. 그거 불 떼놨다.
불? 진짜 불?
어, 그래. 너 가서 그 옷 입고 시집 가라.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계속 하네.
남자는 하나 잡아가.
이거 이거 보고 가자.
아, 남자 안 잡아도 다 오게 돼 있어.
아, 요 갔다 이리 나오네. 뭐.
이거 뭐 하면 되고?
대장간이요.
대장간
여기 제주도 홈이라 이게 제주도 홈이.
나라 그
나라 홀키는 홀케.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가 이상해졌다 저쪽에.
딱 하고
저
뭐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고리나라 같은 거 이렇게 딱 잡고 쫙 이렇게 하고.
쫙 하고 쫙 하고.
아, 유라하지 마, 물티나.
웃겨.
더럽게.
일로 일로 가자.
일로 일로.
머리 앞으로 쭉 내밀어 이제.
새끼가 그거.
아! 너 얼굴 안 들어가지 커서.
들어가!
거짓말. 우라!
싫어. 아, 왜 때려?
괜찮아, 괜찮아, 가.
유람이 말썽이다.
아, 남이 저기 봐.
엄마, 우리끼리 가자.
또 다른 사람.
엄마는 방구야.
아, 콩에 찍어라 한다. 빨리 찍어라 그러면은.
빨리 빨리 찍어.
똑바로 못 찍어? 북한에서 밥도 안 줘버린다.
정말.
우리는 마당 깨끗하게 쓸어라.
뭐야, 안 해.
마당 쓸어 보니까 밥도 못 얻어먹겠다.
우와, 뭐야?
할아버지
들어와. 이것저것 살짝.
이게 연자방
아, 맛있겠고.
할머니 저거.
불가능.
정류장.
어, 진짜.
아, 버스다.
뻥뻥뻥.
너 빵이냐?
누나 빵. 이 망구야.
그래 그래 이
이음새가 다 부서졌어.
아니야, 너는 사는 거 아니야.
아니야. 하면 안 되는데.
제가 움직여도 되는 때까지
관상이네.
아니 아니 움직이지 말아요. 나와.
야, 아니 다음 나나.
인간장기. 가자, 그다음에 해봐.
저기 아니야, 그 뒤에야.
아!
아,
아이고, 나 왕이다.
아니야, 내가
그럼 내가 저쪽 갈래.
거야 만지지 마.
빨리 해봐. 우람이부터 더 봐. 그래.
어, 우람이는 이거.
나 엄마 비켜, 엄마 비켜, 엄마 비켜.
우람이 빨간 말 잡아야지. 누나가 파란 말 잡았으니까. 이것들이 왜 지랄이야?
알았어, 내가 이거 할래. 아,
내가 마당 쓸어줄게.
이런 너도 비켜.
마당 쓸어줄게.
아, 세 명이나.
아, 우람이 장기하자, 아빠랑. 아빠 나한테 장기 진 적 있지, 방구야.
그렇게?
이거 지자리 놔놔라.
야, 니 딱 찰때 찍어야지.
돌, 발로 하지 말고 손으로 해야 돼.
하나, 둘, 셋. 찍었어.
잘했어?
손으로 해봐.
자, 뒤로 가보자.
이 코자리가 여기잖아.
옛날에는 왜 이래가
재밌는 걸.
여기잖아.
아빠 이렇게 해서 옛날에 장기 졌어?
아빠, 아빠, 아빠도 장기 빨리 장기 위에 서 있어봐.
어, 코가 여기다.
찍어줄게.
이게 나 저 뒤에 하나.
아니, 아빠 찍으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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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와, 신양이 와.
짜잔. 짜자자.
이도령. 아빠 빨리 장기판 장기 위에 하나 올라가 있어 봐봐.
장기 위에, 왕 위에 올라가 있어.
이도리 솔직히 더 있다. 비켜봐. 내가 해줄게. 비켜봐.
근데
비켜봐. 이건 이렇게 맞는 거야.
일하는 거예요, 그런 것도 나.
됐다, 됐다.
응.
야, 이 팔 똑바로 살 똑바로 줘.
이거
이거 막대기를 이쪽으로.
시작.
자, 어, 언니 같이
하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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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차돼 이게.
그러니까.
아이 그거 내가 땜질을 말려 들어.
들고 해야 하는데.
자,
맞춰야 돼.
아니. 아, 잠깐. 이들이 하게 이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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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당장 맞춰야지.
시.
내가 먼저 뛴다.
오라비 쳐다봐.
내가 먼저 뛴다.
시작. 하나.
아, 내가 내가
하나, 둘, 셋.
이게 계속 오른쪽으로 가.
오라비 오늘 꽃 깨지겠다.
엄마, 엄마랑 언니다.
이, 이게 한 입자서 좀 올라가봐.
이렇게 봐, 오라마
이게 또 밀어오면서 입자서 올라가고 이래야 되지.
유라, 유라.
똑바로 앉아야지.
아이고.
야, 엉덩이가.
아, 비켜. 잠깐만, 가만있어. 하나 하는 거 기다려봐. 왜?
아니, 나는 거기는 너무 높아서 이게 안 그건 너무 높아서.
올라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거의.